서울리안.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짜잔! 여기 고프로 히어로 9을 가지고 왔습니다. 작년처럼 미국 공개 행사도 가서 막 시원한 풍경도 같이 찍어오고 그러면 좋겠는데 올해는 고프로에서 이렇게 사전 체험 키트만 보내주셨어요. 기다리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올해 고프로가 고집을 많이 꺾고 친절해졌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아요. 처음에 받자마자 아무 정보 없이 손에 들고 이리저리 돌려봤는데 벌써 반가운 변화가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아마 고프로 잘 쓰시는 분들은 벌써 수년 동안 원해왔던 변화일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 전면 디스플레이가 드라마틱하게 커졌습니다. 이거 무조건이죠? 이제 전면 디스플레이로 실시간 프리뷰가 된다는 거겠죠? 요즘 잘 쓰고 있는 인스타 360 원 R의 메인 디스플레이보다도 살짝 더 커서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진짜로 쓸만해요. 두 번째로 카메라 모듈 부위가 눈에 띄게 커졌습니다. 센서와 광학부에서 큰 변화가 있을 거라고 유추할 수 있어요. 4K 촬영이 충분하다는 데는 동의하지만 그래도 2012년 이후로 1200만 화소에서 화소수 변화가 한 번도 없었잖아요. 이번에는 다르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렇게 첫인상에서부터 반가운 점이 많았는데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일단 바디 사이즈가 이전보다 상당히 커졌어요. 가로, 세로, 두께 모두 조금씩 증가하다 보니까 손에 들리는 느낌은 꽤 묵직하게 차이가 납니다. 커진 것 자체는 사실 큰 문제는 아닌데 히어로 8에서 처음 소개됐던 미디어 모듈이 설마 1년 만에 못 쓰게 되나 싶었는데 호환이 안 됩니다. 그리고 배터리 용량. 히어로 8에서는 배터리 용량을 늘리면서도 크기는 유지해서 서로 호환이 됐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배터리 크기 자체가 바뀌었습니다. 이전에 쓰던 배터리나 충전기도 호환해서 쓸 수가 없게 됐어요. 고프로 자체가 제일 좋은 한 대를 쓰는 게 아니라 시리즈와 상관없이 갖고 있는 여러 개를 거치해서 한 번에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별도로 배터리를 챙겨야 하는 게 좀 귀찮아지긴 할 것 같아요. 자, 외관은 이 정도로 보고 어떤 점들이 바뀌었는지, 기존 액세서리 호환을 포기하고도 구입할 만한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센서 화소수가 2360만 화소로 거의 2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이 덕분에 이전에는 4K 촬영까지 가능했었는데 이제는 5K 30프레임 옵션까지 생겼고요. 하이퍼스무스까지 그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촬영과 후반의 활용도가 상당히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좀 특이한 게 전면 렌즈가 분리가 돼요.
아직 써보지는 못했는데 max 렌즈 모듈이라고 더 넓은 화각을 촬영할 수 있는 렌즈가 있어요. 이 렌즈로 교체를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결합 구조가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기 때문에 아마 추후에 서드 파티 업체들에서 다양한 화각이나 anamorphic 렌즈 같은 다양한 옵션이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도 역시 고프로의 하이라이트는 하이퍼스무스죠. 고프로 히어로 7에 처음 들어가서 그 이후로 다른 액션캠은 물론이고 스마트폰에도 기본적으로 들어가게 됐는데요. 이번에 3.0으로 판올림 되면서 그 성능이 크게 향상이 됐습니다. 그리고 gopro max에 들어갔던 기능인데 leveling을 맞춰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 기능이 이번에 고프로 히어로에도 들어가게 됐습니다. 시점 이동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이동하는 앵글을 촬영을 하는 게 아니라면 대다수의 경우는 leveling이 맞는 것만으로도 하이퍼스무스만 단독으로 쓸 때보다 더 안정적인 느낌이 들기 때문에 유용하게 잘 썼습니다. 이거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건데요. 드디어 전면 LCD가 탑재가 됐습니다. 그동안은 전면에서 현재 촬영하는 스펙과 상태 정도만 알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시원하게 모니터링 하면서 구도와 노출 확인까지 할 수가 있어요. 이게 필요 있다 없다 말이 많았었고 또 히어로 8 때는 별도로 디스플레이 모듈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전체적인 크기와 형태를 유지하면서 전면에 모니터링 가능한 1.4인치 디스플레이가 생겨서 확실히 편해요. 일단 가장 큰 건 구도 확인용이죠. 이건 전면 디스플레이 작동 설정을 전체 화면이 보이도록 해주는 게 좋습니다. 저는 실제로 이렇게 고정을 해두고 쓰고 있어요. 고프로는 보통 거치형으로 쓰다 보니까 한번 설치를 해두고 디테일한 조정은 좀 후면을 보지 못해서 하기 힘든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거 완전 유용합니다. 솔직히 이거는 좀 진작 넣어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일단 배터리 용량 늘어나서 너무너무 좋아요. 디스플레이가 하나 더 전면에 생기는 바람에 좀 그렇기도 하고 또 5K 촬영까지 하려면 배터리 소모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요. 1220mAh에서 1720mAh로 40%가량 용량이 늘어났고 실제 동일한 영상 스펙으로 촬영을 할 때는 사용시간이 30%가량 증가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배터리 운용이 확실히 수월해졌습니다.
다만 이전에는 배터리 용량이 살짝 증가를 해도 크기는 바뀌지가 않아서 함께 혼용이 가능했었는데 이제는 그 수준을 넘었나 봐요. 배터리 크기 자체가 커졌습니다. 배터리 충전하는 기기도 저는 갖고 있었는데 이걸 새로 다 구입할 생각을 하니까 이건 조금 슬프네요. 하지만 장시간 거치해두고 연속 촬영을 하거나 타임랩스 찍을 일이 많은 것을 고려하면 내장된 배터리로 더 긴 시간 동안 촬영을 할 수가 있게 된 건 정말 반가운 일입니다. 그리고 써보면서 유용하게 잘 쓰게 되는 기능이 생겼어요. 예약한 시간에 촬영을 시작할 수 있는 기능이 생겼습니다. 저는 보통 오랜 시간 걸리는 작업이나 야외에서 해가 뜨고 지는 장면을 촬영하고 싶어서 고프로를 항상 챙기는데요. 이게 꼭 시작하는 시간에 가서 눌러줘야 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이제는 시작 시간을 설정을 해두면 정해둔 동영상, 사진, 타임랩스, 타임 워프로 바로 시작을 하게 되고 또 기간 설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기록하고 싶은 기간을 설정을 해두면 그 시간 동안만 촬영이 되고 자동으로 종료가 돼요. 보통 타임랩스를 찍으려면 그냥 넉넉하게 계속 틀어두고 배터리 하나만 다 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는 필요한 만큼만 찍고 꺼지니까 이어서 다른 촬영까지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 외에도 웹캠 모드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USB-C 케이블로 연결을 하고 컴퓨터에 앱을 설치하면 FHD로 화면 캡처를 통해서 웹캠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hindsight라고 해서 녹화 버튼을 누르기 전에 최대 30초까지 영상을 함께 기록해주는 기능도 있는데요. 저는 잘 안 쓰게 되긴 하는데 실제로 고프로를 헬멧에 거치해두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아직 녹화 버튼을 누르지 못했는데 이동 중에 꼭 기록하고 싶은 시점이 지나갔을 때 빠르게 눌러주면 하이라이트하고 싶은 그 장면을 놓치지 않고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액션캠다운 기능이죠. 아쉬운 게 요새는 여행을 갈 수도 없고 야외 촬영도 잘 못하게 되다 보니까 막상 이걸 신나게 쓰기가 조금 어려웠어요. 그래서 집에서 이리저리 놀거리도 좀 찾아보고 또 소소하게 제가 일상을 공유하는 컨텐츠들도 고민하고 있는데 그때 고프로를 한번 잘 써보면서 실제 사용해본 후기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이에 궁금한 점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끝! 300만! 와, 여러분 곧 RC카 리뷰로 만나요.